신명기 25장 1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300면입니다. 저와 번갈아 교독하시겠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지난 설교를 정리하고 오늘 본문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대 결혼 풍습을 남성의 관점에서 여성들에게 원치 않는 결혼을 강요하는 원시적인 규례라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당시 자녀가 없는 과부가 살아갈 방편이 없었기에 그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규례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계속 살펴본 대로 이 규례 또한 하나님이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만든 사랑의 규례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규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 하나의 주제로 묶기는 어렵고 개별적인 규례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각 규례에 담긴 의미와 규례를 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규례를 깨닫고 삶에서 적용하는 우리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어지는 구절을 참 설명하기가 민망하지만 그래도 설명하고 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 12절을 읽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두 남자가 싸움이 붙었습니다. 아마도 한 남성이 다른 남성에게 일방적으로 매를 맞았나 봅니다. 다급해진 그 사람의 아내가 싸움을 말린다고 그 상대방 남자의 음낭을 잡으면 그 여자의 손을 찍어버리라는 내용입니다. 아니, 싸움을 말리려고 여인이 취한 행동을 이렇게까지 하는 것이 맞는가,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인의 행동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달리 적용될 문제인데, 이 규례가 계대결혼 이후에 나온 규례이니 이 여인의 행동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보통 여성들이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지만 이렇게 했다면 규례가 해석하는 이 행동의 의미는 남자의 생식 기능을 완전히 멸절시켜 성불구자로 만들려는 목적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남자의 후손을 끊어지게 하는 행위는 그 당시에서는 정말 큰 죄악이기 때문에 그 행동 결과에 상관없이 그 손을 처벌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규례를 통해 아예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라는 경고의 의미가 포함되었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그 자손을 남기는 것, 그것이 그 당시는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벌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구절은 공정한 도량형의 사용으로 경제 정의 질서 확립에 관한 내용입니다. 당시는 표준 정량이 없었기에 주로 저울로 무게를 재서 서로 간의 상거래를 했습니다. 그런데 파는 사람이 주머니에 두 가지 추를 두고 측량할 때는 가벼운 추로 하고 정산할 때는 무거운 추를 보여준다면 부당한 이득을 취할 수 있게 그러한 죄를 저지르지 말라고 명한 다음에 정직하게 행한 자에게는 그 장수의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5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하나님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수의 복을 약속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인 경우가 부모에게 효도할 때와 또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생명이 길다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5장 16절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잠언 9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해가 네게 더하리라. 여기에 우리는 하나를 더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정직하게 행동하면 우리의 생명의 날이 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정직하게 살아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오래 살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보통 전쟁이 나면 세상 사람들이 비난하는 경우가 민간인을 폭격하는, 그러니까 전쟁의 가운데 민간인을 폭격하는 경우에 사람들이 분노하고 또 다른 국제사회가 비난을 가합니다. 물론 전면전이 일어나면 모르겠지만 국지전에서 민간인에게 폭격하는 것은 전쟁 범죄에 속하는 죄라 하겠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이러한 일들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지는데 사실 제대로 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말렉이 출애굽 백성에게 한 일을 잊지 말라며 그들이 영혼을 영원히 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 대해 대항한 것도 용서 못할 죄인데 그들이 벌인 행동은 정말 야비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치 그들의 행동은 그냥 민간인에게 폭격기를 가한 것과 똑같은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벌인 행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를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노라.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면 행렬의 맨 마지막에 따라온 자들이 누구입니까? 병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노약자들일 것입니다. 반대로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니 맨 선두에는 건강한 청년들이 앞장섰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정을 알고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뒤를 친 것입니다. 당연히 연약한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였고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 분노하시는 겁니다. 이 또한 근본적으로 사회적 약자에 관심이 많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말렉 민족에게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그 민족의 이름을 멸절하라는 명령입니다. 즉 그 민족을 말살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기나긴 전쟁 가운데 이 아말렉을 멸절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규례를 살펴보았습니다. 규례마다 제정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후손을 중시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요구를 따라 규례를 정하시기도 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공정한 저울에 관련된 또는 공정한 대에 관련된 규례를 정하시기도 하고, 사회적 약자를 친 불의한 족속을 없애라고 규례를 정하기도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의 삶에 깊숙이 관여하셨기 때문에 정할 수 있는 규례라 하겠습니다. 이런 주님의 마음을 살펴 우리 또한 우리 주변의 이웃의 사정을 살핌으로써 주 안에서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규례를 정한 의미를 우리가 자세히 살펴 그 규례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또 그 규례의 뜻을 따라 우리 주변의 이웃을 돌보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우리를 향한 그 깊고 깊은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믿음, 이 신앙 끝까지 버리지 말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온전하고 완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